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Congratulation, congratulation.
Congratulations.
나주어 친구들 어린이날을 축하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전 세계 어린이 여러분, 예수님처럼 키와 지혜가 자라면서 하나님과 또 사람들 앞에 더욱 사랑스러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코너 시작해볼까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어린이들이 모여있는 곳, 우리 주일학교를 소개하는 시간.
주소로 출발해볼까요? Let's go!
Let's go!
구로구 구로동에 위치한 성은교회. 성은교회에는 겉모습은 작지만 속이 아주 알찬 주일학교가 있다고 하는데요. 성은교회 주일학교를 함께 찾아가 볼까요?
하룡아, 가자.
응? 아줌마 누구세요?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하룡이는 낯선 사람 절대 안 따라간다고요.
성은교회 주일학교 선생님들은 주일 아침마다 친구들의 집을 방문하는데요. 주일학교 친구들 중에 아직 믿지 않은 가족 사이에서 홀로 교회에 나오는 친구들도 있고요. 다문화 가정의 친구들이나 교회가 낯설은 친구들도 있어서 그 친구들이 조금이라도 편하게 교회에 나올 수 있도록 선생님들이 이렇게 한 집 한 집 찾아간답니다. 성은교회 주일학교 선생님들은 친구들을 위해 아주 기쁜 마음으로 주일 엄마가 되었습니다. 엄마가 계신 주일학교 정말 가고 싶은데요. 주일 엄마 덕분에 주일학교도 많이 많이 부흥하고 있대요.
엄마, 엄마, 주일 엄마 최고예요. 엄마 뿌뿌뿌뿌.
찬양으로 예배의 문을 활짝 연 성은교회 초등부. 매 주일 30여 명의 친구들이 모여 예배를 드립니다. 서너 명의 친구들로 시작했던 초등부가 이렇게 많이 성장했는데요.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이 진심 어린 사랑으로 전도를 열심히 하셔서 친구들이 많아졌다고 합니다.
그 낯선 사람 3명을 아브라함 집으로 데리고 갔어요. 이 하나님의 사람을 대접했다는 것은 결국에 누구를 대접했다는 얘기일까요? 야, 역시 우리 친구들 똑똑해요. 평상시대로 따뜻한
아브라함이 천사에게 친절을 베푼 것처럼 언제 어디서나 이웃에게 친절한 주의 어린이가 되기로 해요.
소홀히 하지 말고.
성은교회 초등부에서는 그날 설교 내용으로 공과 공부를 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잘 적용하는지 어디 볼까요?
아브라함이 친절을 베풀었듯이 우리 친구들도 친절을 베풀 수 있지요?
네.
어떤 친절을 베풀 수 있을까요?
길을 건널 때 경찰과 같이 안전하게 건널 거예요. 어제 경찰 박물관에 갔던 것처럼 경찰 아저씨처럼 친절을 베풀고 싶어요.
니들 아룡이만 빼고 어디 다녀온 거야? 아룡이도 데려가라고.
말씀을 적용하고 실천한 이야기를 나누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나눌 이야기가 풍성한 이유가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성은교회 토요학교! 한 달에 한 번 성은교회 초등부에서는 토요학교가 열립니다. 오늘 토요학교에서 특별한 곳을 방문한다고 해요.
기독교적인 입장에서 세상의 다양한 문화를 어린이들에게 체험시키고자 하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토요학교에는 교회에 다니지 않는 친구들도 함께한다고 해요.
오늘 새로운 친구 한번 손 들어보세요.
토요학교는 교회를 다니지 않아도 원하는 친구는 누구나 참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친구들의 안전을 위해 기도 후 진짜 출발! 오늘 토요학교가 방문한 곳은 바로 경찰박물관. 경찰이 어떤 일을 하고 또 우리에게 어떤 도움을 주었는지 보고 배우는 뜻깊은 시간인데요.
재밌어요. 경찰 옷을 입으니까 경찰이 된 것 같아요.
성은교회 토요학교를 통해 하나님을 믿지 않던 친구들도 하나님을 믿게 되는 놀라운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답니다.
동물원도 갔었고요. 저희 교도소나 여러 가지 아이들이 체험할 수 있는 공간에 가서 토요학교를 했었는데 그동안 새로운 다른 교회에 와보지 않았던 친구들도 많이 와서 교회에 좀 더 적응하게 되고.
한 달에 한 번 교회를 개방하고 지역 아이들에게 베풀며 교회의 문턱을 낮춘 성은교회. 정말 좋은데요? 그럼 목사님을 만나 성은교회 주일학교에 대해 더 알아볼까요?
네, 저희 주일학교는요, 어린이들을 사랑하고 어린이들이 믿음과 실력을 겸비한 하나님 나라 일꾼이 되도록 그렇게 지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일에는 모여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토요일에는 국회나 방송국이나 여러 장소를 방문하고 견학하면서 견문을 넓히고 또 평일에는 공부방을 하면서 우리 어린이들의 실력도 키우고 그렇게 어린이들을 지도하고 섬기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머니 기도회를 통해서 엄마들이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부모님과 공부와 신앙이 잘 조화를 이루도록 그렇게 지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섬기는 성은교회 초등부는 토요학교 외에도 평일에 공부방을 열어 누구든지 공부할 수 있도록 개방하는데요. 우리 친구들은 교회의 다양한 지원을 통해 평일에는 지식과 체력을, 주일에는 마음의 양식, 믿음을 쌓고 절기 행사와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 신앙이 쑥쑥 자라는 시간도 갖는데요. 자, 그럼 친구들의 교회 자랑을 들어볼까요?
친구들하고 재밌게 놀 수 있어서 좋아요.
토요학교가 재밌어서 좋아요.
선생님들이 따뜻하게 대해주셔서 좋아요.
전도사님 말씀을 들으면 하나님이 많은 일을 해내셨다고 생각해서 좋아요.
선생님, 다음 주에도 꼭 데리러 와주세요. 사랑해요. <laughs>
네, 저희 성은교회 주일학교 어린이들은요, 말씀에 굉장히 집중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전도사님이 말씀 중에 이렇게 질문하시면 굉장히 적극적으로 대답하고 말씀을 마음속에 심는 것이 굉장히 사랑스럽고 자랑스럽습니다.
우리 성은교회 초등부는 이 구로 지역을 복음으로서 책임지고 더 나아가 한국과 세계를 책임질 수 있는 주의 인재들을 배출할 비전을 품고 기도하며 사역하고 있습니다. 한 예수님의 사랑과 꿈과 소망이 있는 우리 성은교회 초등부로 오세요.
하나님과 사람 앞에 사랑스러운 성은교회 초등부 친구들. 지금처럼 예수님의 사랑을 많이 많이 받는 친구들이 되길 바랄게요.
우와, 주일학교에서요, 박물관까지 가는 교회는 처음 봤어요. 저도 따라가고 싶어요.
저도요. 주일에는 교회 학교로 또 토요일에는 토요 학교로 우리 교회 학교 어린이들과 또 지역사회 어린이들에게 좋은 프로그램을 제공해주고 있는 교회 같아요.
맞아요. 작지만요, 정말 알차고 은혜로운 교회인 것 같아요.
네, 우리 촬영에 협조해주신 성은교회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널리 전하는 성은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주소는요, 친구들의 교회 어디든지 찾아가니까요. 주일학교를 자랑하고 싶은 친구들, 아래 주소로 신청해주세요.
아시죠? 우리 주일학교가 부흥하는 그날까지 우주소는 여러분의 교회를 쭉 찾아갑니다.
쭉!
쭉!